네, 최진욱 프로님과 함께 숏게임을 레슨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여러분들에게 인사 좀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최진욱 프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심짱입니다.
<laughs> 좀 <laughs> 당황스럽네요.
<laughs> 자, 네.
제가 좀 건방져 보이잖아요.
<laughs> 자, 아니요, 아니요. <laughs> 자, 이제 그 최진욱, 어, 어, 자, 최진욱 프로님에게 이제 다양한 숏게임 레슨을 받고 있는데, 제가 중간에 이런 얘기를 했죠.
네.
아, 저는 연습할 때는 되는데, 그 결론은 뭔가 텐션이 올라오고 뭔가 긴장감이, 압박감이 있으면 아, 꼭 실수를 하고 뭔가 내가 보내고자 하는 장소에 정확하게 안 떨어진다 라고 했어요.
네. 네. 압박 있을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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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시간에는 무언가 그 긴장감과 함께 다양한 장소에서 다양한 스킬로 어프로치하는 방법을 우리 최 프로님과 함께 제가 게임 방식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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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결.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게임하면서 설명하면서 네네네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오 점 먼저 내기 할까요?
아유, 좋죠.
오 점 먼저.
네.
오 승. 네.
우승. 네.
제가 근데 그 여러분들 알다시피 제가 어프로치 좀 해요.
아, 잘해요.
<laughs> 제가 잘해요.
<laughs> 긴장 바짝 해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긴장할 것 같은데.
네, 긴장하셔야 돼요. 긴장하셔야 돼요.
네.
제가 요 숏게임 정도는 제가 어이 좀 잘할세 라는 소리 꽤 듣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한번 제가 한번 함께
먼저 이긴 사람이 고르기.
진 사람이 고르기.
진 사람이 고르기?
네, 그래야 좋아요.
아, 그래요? 네.
네, 이거 많이 해봤어요, 제가.
<laughs> 이긴 사람이 고르면 계속 이기니까.
<laughs> 그렇죠.
아, 아, 네.
자기가 좋아하는 장소가 갑니다.
<laughs> 네. 오케이. 네.
여기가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장소부터 가겠습니다.
네.
바로 여기 경사도.
네. 네.
자, 여기서 진행을 하는데요.
네. 네.
저기 한 이십 미터 정도예요.
네.
여기서 진행하는 걸로.
네.
여러분들한테는 지금 뭐랄까요? 지금 경사를 보면 제 무릎 정도, 무릎 정도의 위치의 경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저는 클럽을 상당히 짧게 잡고 얘는 분명히 치자마자 왼쪽으로 갈 거라 생각을 해서 살짝 오른쪽을 보고 치는데, 여기에 관전 포인트는 뒷땅이 나냐 안 나냐, 또 요걸 뒷땅 안 내려고 탑핑 내냐 안 내냐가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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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와중에 제가 또 거리 조절을 해야 되는 거라.
네.
자, 아, 이것도 불안한데. 자, 들어갑니다. 아유,
어우, 잘 치셨는데요?
이건, 이건, 이건 실수야. 이건, 이건 이 정도 가지고는 못 이겨, 못 이겨.
자, 공이 요렇게.
지금 약 이 미터 정도.
자, 요렇게 있으면 경사가 생각보다 되게 심한데, 저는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 심장님 같은 경우는 밑에서 이렇게 쓸어서 치시는 방법을 택하셨다면, 저는 좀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네. 어, 그렇죠.
올라가서 클럽이 박히는 걸 예측을 하고 한번 쳐볼게요.
오, 처음 보는 광경인데?
네. 네. 두 가지 옵션이 있는 거예요. 밑에서 약간 인아웃 패스로 왼쪽으로 갈 걸 예측을 하고 바깥으로 보내는 타법이 있고, 가까이 오셔서 짧게 잡고 약간 끊어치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이야.
아유, 공 맞아버렸네요.
맞는 것까지 계산하는 거죠.
<laughs> 네.
예. 맞아.
근데 제가 이긴 것 같은데?
예.
네.
이긴 것 같아요.
네.
<laughs> 오.
이렇게 해서 끊어치는 거 올라와서. 자, 자, 일 대 영이니까 네, 어디서 하시겠어요?
일 대 영. 자, 두 번째 제가 선택한 장소는 오르막입니다.
네. 네.
한 발 여기 있고 한 발 여기 가는 큰 경사.
네. 네. 네.
이건 사실 공이 서지도 않아. 세운 다음에 저기도 또 여기 짧은 건데요.
네. 네.
한, 한 십 미터 좀 넘네요.
네.
아, 요거 어렵네.
네. <laughs> 스탠스 안 나오죠.
몇 도로 치세요, 근데?
저 지금 요거는 뭐 피칭으로 해도 되고.
우리 한 클럽으로 하시게 하죠.
아, 오케이.
예, 오천오십육 도.
<laughs> 바꾸면 안, 아, 바, 바꾸기 안 돼요?
예, 바꾸기 안 됩니다.
<laughs> 네.
자, 저는,
네. 어, 불안해 보이는데?
아, 저는 그대로 따, 따라, 따라가겠습니다.
딱 지금 딱 치면은 반밖에 안 나갈 것 같아요.
아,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근데 클럽 페이스를 닫아놓고 따라가겠습니다.
네, 오, 역시. 네.
자, 상당히 짧게 잡고, 이것도 아마 왼쪽으로 할 거라 조금만 쭉 보고, 어, 됐어.
네. 네. 어. 야, 이거 어떻게 이기지?
어우, 요거는 못 이길 거야. 요거 한 일, 일 미터 살짝 넘죠?
네, 잠깐만요. 공이 쓰질 않는데?
쓰질 않아요.
<laughs> 이거 눌러야 쓸 것 같은데 누르면 내가 너무 불리한데. 자, 오케이.
자, 한 발이 꼭 절로 가 있어야 돼요.
네. 아, 가 있어야 돼요?
예, 예, 한 발이 가 있는 조건이에요. 그 정도로 경사가 어려운 조건.
<laughs> 자꾸 더 어렵게 만들었잖아.
어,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아, 이거 올라오면 안 돼요?
아, 어, 고, 거기 발이 됐으니까 올라와도 돼요, 이제.
네, 올-, 올라와서 탁, 끄, 탁.
찍겠다는 거네요.
네, 저는 탁.
야,
심짱님 같은 경우는 공을 스핀을 줘서 세우셨으면 저는 한번 끊어서 쳐볼게요. 자, 연습 스윙을 하면서 채가 그 위치,
그 박히지 않아요? 실수하면 큰일 나지 않아요?
아, 큰일 나죠.
예.
네, 걷어, 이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예.
네, 그러니까 계속 연습 스윙을 하면서 그 위치에 떨어지는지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평상시보다 백스윙이 좀 커야죠.
아, 그,
박힐 걸 예측을 하고 치는 거예요.
어, 바뀔 거예요.
내가 이걸 안 받고 치겠다가 아니라 박을 걸 치-, 생각을 하고 가까이 가서 조금 크게 들어서 탁 이렇게.
네.
자,
또 이겼어. 어? 몰라. 어? 이겼다.
아,
어? 아, 나 졌어, 졌어, 졌어.
네, 제가 이긴 것 같은데요?
졌어요, 졌어요. 아, 졌어, 졌어, 졌어.
네. 왜냐면 이거는 스핀을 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야, 이 대 빵.
네. 네, 이 대 빵.
꼴찌가 정하는데 아주 무난한 십오 미터 평지 어프로치입니다.
네. 네. 네.
네.
저 가운데 홀컵인가요?
대신, 대신 흙바닥에서.
흙바닥. 오. 예. 흙바닥.
흙바닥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줌해서 한번. 흙바닥 무조건 여기.
상대방이 놔주기.
놔주기, 상대방 놔주기.
<laughs> 오케이, 상대방이 놔주기. <laughs>
<laughs> 좋습니다.
저 복사하시면 안 돼요.
네. 자, 저는 스탠다드지만 저, 저 최프로님이 알려주신 손목 세우고 기울이고 바이킹 원리로 텐션.
자, 응용을 하셔야죠. 오늘 배운 거를. 네, 네. 기, 기울이고, 네, 네, 네,
이제 중요한 건 이 드랍이 어느 정도 잘 됐냐.
네, 네.
자, 저는 한 십 미터 살짝 전에 떨굴 거예요. 그렇지.
아, 너무 잘 쳤는데?
됐다. 맞아라. 아우, 들어갔네.
<laughs> 자, 이거 넘어가시죠.
들어갔어. 아, 아니, 해줘야지. 시범 보여줘야지. 자, 저, 아, 아니, 아니.
<laughs> 이거 맞았는데 어떻게 이겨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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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 제가 할게요.
네.
자, 여기.
와.
자, 자, 여기, 여기. 아, 이건 이길 수 없네. 아, 이 대 일 되네. 이 대 일.
이거, 이거는 뭐 어차피 뭐 아니면 도니까.
네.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볼 위치를 이렇게 라이가 안 좋을 때는 오른쪽에 많이 놔야 되거든요.
네네.
클럽이 가파르게 들어가야 되니까 공이 떠 있지가 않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가까운 거리에서는 우리가 먼 거리는 코킹을 하기 때문에 내려치기가 쉽지만 가까운 거리에서는 코킹을 할 수가 없잖아요.
네.
멀리 나가버리니까.
그쵸, 그쵸. 네.
그걸 코킹을 대신해서 볼 위치를 오른쪽에다 둔다.
음.
네, 이렇게. 그래서 볼 위치를 둘 때 상체를 기울이고 이런 식으로 떨어뜨린다.
오른발 들고.
그래서 낮게 한번 굴려볼게요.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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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
차고 올라가죠. 이 언덕 맞고도.
좋은 시도였습니다.
네.
아, 그래도 들어간 거기 때문에 내가 이길 수 없네.
아, 이길 수가 없네요.
이길 수가 없었어요.
네.
<laughs>
<laughs> 팀장님 먼저 하시죠.
아, 난 먼저 하라고요?
<laughs> 우리 앞으로 서로 놔주기 해.
좋습니다. 네. 아, 서로 놔주기 합시다.
<laughs> 제가 이번에는 좋은 라이에다가.
아, 이게. 어, 좋은, 나는.
네.
자, 여기 내리막인데요.
네.
내리막 경사 죄송한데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아, 그럼요. 자, 바운스 되는 지형을 한번 느껴보라 그랬죠? 랜딩 지점을.
아, 여기 떨구면 되네요. 여기 떨구면 돼요.
네.
자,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앞에 핀이죠. 자, 요거는 너무 페이스를 세우면 돌돌돌 굴러갈 것 같아서 저는 요번에는 어, 살짝 손 중앙에 놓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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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핀을. 네. 오, 쓱 빠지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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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공 밑으로.
쑥 빠지게 가겠습니다. 네. 됐다.
이야.
기가 막히죠? 저 정도? 아, 조금 불안해.
자, 편하게 놓을게요.
네.
자, 우선은 저는 최대한 평지에 가까운 곳에 이제 바운스 되는 걸 원하거든요.
아, 예.
네, 너무 경사진데 맞으면은 아무리 스핀을 줘도 잘 안 나가니까.
예, 예.
아, 여기가 좀 어렵네요. 여기에 떨어뜨리면 너무 세게 나갈 것 같고 스핀을 줘야 되는데.
예, 아유, 고민이 많죠. 지금 요거 지시면 이 대 이가 되는 거라.
네, 아, 정신 바짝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예, 바짝 차리셔야 돼요.
네, 살짝.
탑 보면 어떻게 되나요?
타법이요?
네. 타법, 아, 죄송합니다. 아, 타법.
<laughs> 타법, 지금 팀장님이 하신 거랑 거의 비슷하게, 네, 밑으로 클럽이 로프트 각이 죽으면 안 되니까 중앙에다 두시고 헤드를 약간 바운스를 치게끔,
<laughs> 예. 비슷하게. 어, 그렇죠. 긴장되는 순간.
네, 익스텐션 살짝 주면서,
어우, 됐다.
네.
야, 그걸 집어넣으려고 하네. 어, 몰라.
오, 아, 웨지가 그게 좋아서 그런 것 같은데.
오, 오, 잠깐, 잠깐, 잠깐. 어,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방금 조금 억울합니다.
잠깐만. 잠깐.
<laughs> 이거 웨지가 안 좋아.
<laughs> 아, 제가 이겼어요. 제가 이겼어요. 아, 그 웨지를 다음부터 사셔야죠. 좋은 거를.
네, 아, 핑 웨지가 좋아 보이는데.
핑 웨지예요. <laughs> 이대.
<laughs>
아, 이거 선생님 어떻게 하십니까? 제가 이게 또 숏게임은 또 만만치 않게 하거든요.
이 대 이. 네, 이 대 이네요.
네, 어디 선택하시겠습니까?
하, 아주 여기 가까운 거.
아우, 아주 가까운데.
네, 이거 뭐 퍼터로 해도 되지만 우리 한 클럽으로 하기로 했으니까, 네, 이거는 집어넣어야 할 거.
네. 네, 아주 가까운 자리.
네, 여기서 평지고, 네, 네, 우리가 아까 배운 거 가까운 거리에서 이렇게 딱 세워서, 네, 먼저 한번, 네.
한, 한 육 미터? 그죠? 네. 네. 그거. 세운 거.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제가 좋습니다. 그러면, 에이, 저희가 이거.
<laughs>
<laughs> 자, 이거, 이건 좀 제가 일부러 타이트한 라인으로 좀 들어가겠습니다.
네. 오,
요, 여기가 잔디가 좀 없으니까, 예.
오, 네.
이거를 해야 되는 게, 아, 이럴 때 굉, 이런 때 잘 안 돼서.
네. 네.
자, 손 세우고.
네.
자, 손 세우고.
네.
자, 한, 한 사 미터 띄우고, 런. 아, 이거 너무 잘했는데? 이 정도면 무난하다. 생각보다 근데 경사가 훅이 안 나네. 선생님 말을 안 해, 갑자기 안 하셔가지고.
<laughs> 아.
<laughs> 갑자기, 선생님 갑자기 말을 안 하셔. 말씀을, 말씀이 줄, 줄을.
<laughs> 너무 잘하시니까 집중을 해서 그게 돼요.
<laughs>
아, 저는 요번에는 웨지를 가지고 퍼터처럼 한번 쳐볼까요?
네. 예, 퍼터 그립을 잡으셨어요?
네, 퍼터처럼.
네, 안 가르쳐 준 걸 하시네요.
네.
네.
<laughs> 이겨야 되니까요.
<laughs>
이렇게 놓고.
오, 아이고, 이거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하죠?
집어넣으려고 했는데 삼 대 이가 됐네요.
예.
아, 너무 잘 배우셨는데?
<laughs>
<laughs>
아이고, 선생님 죄송합니다. 이거 왜 그렇게 좋은 걸 자꾸 가르쳐 주셔가지고 제가.
네, 아, 아닙니다. 네, 네.
네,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삼 대 이입니다.
한 번 더 하시죠.
어, 똑같이 하나군요.
<laughs> 한 번 더 하시죠.
<laughs> 예.
아, 제가 이거 맞췄어야 되는데.
다시 또 전 더 어려운 곳에 놓고, 아, 전 완전히 여기다 놓겠습니다.
네, 네, 네,
저는 다시 아까 그 방법 세우고, 자, 세우고, 어, 참, 세우고 몸 떨구면서 up.
네. 펴지면서 기울이고, 네, 네.
오케이. 어, 더 좋아 아까보다.
<laughs> 이거 어떻게 이기라고요?
어, 이거, 아, 선생님 왜 그 자리를 또 하셔가지고.
<laughs> 아, 근데 뭐 제가 지면 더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네, 네.
요거는 알려준 대로 제가 했기 때문에. 네.
자, 아까 친 방법을 제가 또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
네네네.
이 퍼터 그립하고 우리가 샷 그립하고 다른 점이, 왼손을 이렇게 잡으면 아무래도 이렇게 꺾이는 게 방지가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퍼터를 이렇게 잡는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고 해보면 그린 주변에서 했을 때 이 손목이 풀리는 거를 방지해 주거든요.
네네. 네. 네네. 아, 어,
그래서 가까이 그립을 잡고 똑같이 해서 해도 되고, 제가 아까 했던 것처럼 퍼터처럼 공 옆을 쳐도 괜찮아요.
아, 허리치기.
네, 네, 허리치기죠.
아까는 허리치기.
네, 왜냐면 지금도 허리치기 할 겁니다.
지금도 허리치기인가요? 아니면은, 어, 지금도 허리치기야.
<laughs> 왜?
<laughs> 아, 집어넣어야 돼요, 지금.
집어넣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왜냐면 가까이 자꾸 붙이시니까.
예.
네, 허리치기로 탁 쳐보겠습니다.
아, 예.
한번.
오, 경사. 와!
와, 못 이기겠는데요?
이거, 이거 이길 수 없죠, 이거.
<laughs> 어,
예, 이거는, 아우, 이거 사 대 이예요, 선생님.
사 대 이인데요?
예.
아, 심장님이 레슨 코스 <laughs>
네. 제가, 자, 여기.
띄워놓고 치기,
아니, 집어넣고 치기.
집어넣고 치기.
여기, 요렇게. 한 요 정, 요 정도, 오케이.
네네네. 아니요, 이거, 이거, 이거를 띄워놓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띄우는 거예요?
네, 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한, 지금 한 이십 미터 되죠?
네.
아, 이거, 아, 어렵습니다. 저는, 잠깐만, 이 러프의 강도를 좀 알아야 돼. 어?
어, 그렇죠. 어.
어, 이 러프, 이 러프 쉬운 러프예요.
<laughs>
이 러프는 안 잡았어.
아, 안, 안 잡혀지죠?
예. 저는 좀 페이스를 살짝 열고, 아, 스탠, 아, 그냥 치겠습니다, 이건.
네. 네.
이 정도는,
야.
아, 이건 이길 수 없네요, 저를. 이건 너무 집어넣었으면, 제가 원하는 게 집어넣음이었는데, 아니, 선생님께서 너무 쉬운 조건을.
네. 아니,
<laughs>
아니 근데 사실 쉬운 조건이 아닙니다.
어, 그래요?
왜? 왜냐면은 이게 지금 공이 놓여있는 라이가 티 위에 올라가 있는 거랑 똑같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평상시에 이게 바닥에 치는 느낌하고 다르게 얘가 높이가 좀 떠서 다녀야 되잖아요.
네.
밑으로 들-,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렇죠, 그쵸. 예.
그래서 백스윙도 좀 완만하게 바뀌어야 되고 코킹을 많이 하면 안 되고.
그쵸, 그쵸. 예, 예.
근데 실장님은 그, 그냥 자연스럽게 돼버리시는데요?
어, 저는 원래 쓸어치는 스타일이라.
아, <laughs> 그러면 제가 선택을 잘못했네요.
<laughs> 예, 잘못하신 거예요.
네, 네, 요런 라인에서는 약간 쓸어치는 느낌으로 궤도도 약간 안쪽에서 이렇게 쓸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네. 더 좋다. 아, 바운스. 아, 이거 모르겠는데?
야, 졌는데요.
아, 요, 요거 제가 이겼네요.
<laughs> 한번 로브샷 한번 할까요?
로브, 로브샷이요?
네.
어, 근데 하필이면 제가 또 로브샷을 잘해요.
너무 잘 <laughs> 조절 좀 하겠습니다.
<laughs>
이 정도.
로브샷을 할 때는 꼭 떠 있는 조건일 때.
네, 조건이 또 있을 때.
네.
그래서 채가 밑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 그리고 연습 스윙을 하시면서 지면이 단단한 정도를 느끼셔야 돼요.
네. 지면이 단단한 정도. 네.
네, 너무 단단하면 이 바운스를 뒤에를 쳐야 되는데 튕겨내버리겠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뒷부분이 튕겨내버리면 너무 멀리 나가버리니까 그걸 조금 주의해 주시고 쳐야 될 것 같아요.
음. 페이스 많이 열었고.
많이 열고. 아, 잘 들어가는데 조금 컸네요.
오.
한번 보시겠어요?
예, 컸네요.
네.
예, 이거 뭐 어떡하죠? <laughs> 저는, 저는 이 정도는
네. 네.
많이는 열지만 저는 되게 신기하게 짧게 해요.
오, 네. 네. 싹 쓸어요?
저는.
아.
전 짧게 합니다. 저는 이렇게 하다 겁나서, 겁나서 못해요.
네.
자, 넣고.
아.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이게 문제야, 이게 문제야.
<laughs> 네, 이렇게 쓱 빠질 때가 있죠.
이, 예, 그쵸.
네.
이게, 이게 더 세게 쳤어야 돼. 이런 걸 잘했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전 두 번째 샷이 되겠군요.
네.
들어가, 거기 들어가. 땅.
<laughs> 부장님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아, 이거 알려주신, 그러니까 알려주신 짧은 요구가, 예, 꿈과 희망이 되네요.
네. 네.
아유, 결론은 선생님, 제가 이기긴 이겼네요.
네. 네, 제가 오늘 뭐 저녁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 그, 그러니까요. 아,
아, 이거 근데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 제가 알려드린 기술로 잘 하시는 거 보니까.
그렇죠. 그 지금 알려준 요게 내가 사실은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아까 그 짧은 거리에서나 타이트한 잔디에서 공을 칠 때 불안한데 텐션이 있을 때, 아, 나 너무 못했거든요.
네. 네. 불안한 상태에서. 네. 네.
근데 지금 선생님이 알려준 이, 이 드는 것과 이거가 어, 이렇게 들고 익스텐션 시키는 이 동작 때문에 갑자기 공이 이지하게 맞는다는 걸 알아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아, 너무 잘하시는데요. 익스텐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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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아시다시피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못한 게 아니에요.
네. 네.
<laughs> 너무 잘하시니까 이길 수가 없네요.
네. 네.
네.
운이 좋았죠, 뭐.
아, 너무 잘하시네.
예. 근데 또 여기에 또 많은 또 저기 텐션이 있으면 또 못할지 몰라요.
아, 네.
저 문제는 텐션이라. 어쨌든 오늘 너무 뭐 즐거운 플레이였고요.
네. 네.
다음에 또 우리, 우리 또 최프로님 모시고 또 다양한 레슨 한번 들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다음번에는 또 연습장에서 어프로치 어떤 식으로 연습해야 되는지 그걸 한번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네네네.
야외 못 나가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앞으로 또 겨울이고 내년 봄을 위해서 어프로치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한번 연습해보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네, 하시면 좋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오늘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